꼭꼭 숨어라 자진모리 장단입니다. 덩, 쿵, 쿵, 더 쿵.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. 텃밭에도 안 된다. 상추 씨앗 밟는다. 꽃밭에도 안 된다. 꽃모종을 밟는다. 울타리도 안 된다. 호박순을 밟는다. 따라해 보겠습니다. 꼭꼭 숨어라. 꼭꼭 숨어라. 텃밭에도 안 된다. 상추 씨앗 밟는다. 꽃밭에도 안 된다. 꽃모종을 밟는다. 울타리도 안 된다. 호박순을 밟는다. 매기고 받아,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꼭꼭 숨어라. 텃밭에도 안 된다. 꽃밭에도 안 된다. 울타리도 안 된다.